안녕. 오늘은 함수, 합성함수에 대한 문제를 풀어볼게. 이렇게 그림으로 나오면 되게 쉬운 건데 그림으로 안 나올 수도 있어. 그래도 풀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. 합성함수는 지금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. G 동그라미 F 이렇게 O 이렇게 나와 있지? 우리 보통 연산 같은 거 할 때 더하기 빼기 이런 거 할 때 화면이 막 떨리네. 보통 앞에서 하잖아. 근데 함수는 약속이 뒤에서부터 하는 게 약속이야. 알겠지? 꼭 기억해. 뒤에서부터 하는 거. 그럼 뒤가 뭐야? 에프오지? 에프오? 여기 봐봐. 여기 다 써있어. 친절하게. 요건 F라는 함수. 뭐, 뭐 뜻은 없어. 그냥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F라는 함수의 이름 X에서 Y로 가는 거고 사랑의 짝대기처럼 짝대기 가면 되고 G는 또 Y에서 Z로 가면 돼. 그럼 봐봐. 에프오. F에서 O 찾아봐. 어디야? 여기지? O에서 슉 가면 돼. 육이지, 육? 그럼 이 자리가 육으로 짠 변해. 다시 써볼게. 이게 어떻게 되냐면 는 지 육이 되는 거야. 이렇게 지 육. 그럼 이 G를 보는 거지, 여기. G 육. 짜잔. 여기 이십오로 가지? 그래서 답은 이십오야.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이 나오면은 엄청 쉬운 거지. 그냥 줄줄이 쭈르륵 쭈르륵 쫓아가면 되는데 식으로 나오잖아? 식으로 나와도 당황하지 말고 뒤에서부터 풀면 돼. 뒤에서 그 주어진 식이 있을 거야 아마. 그럼 그 식에다가 x에다가 숫자를 대입해서 값이 나오고 또 다른 식 g에 대한 식이 나오면 거기다가 또 나온 수를 대입하면 돼. 다른 회차 확인해 보면 나올 거야. 그리고 만약에 모르면 질문하면 내가 동영상을 찍어줄게. 엄청 친절하네. 안녕.